자, 어제 692까지 했죠. 네. 어제네요, 벌써. 자, 698 볼 때는 우리가 좀 대칭성을 활용해서 문제를 좀 풀어야 되는데, 자, 698 볼게요. 오늘 삼각함수의 활용도 뭐 할 생각입니다. 이 보면은 일반적으로 K라고 줘버렸죠. 맞아요? 이 사인하고 코사인이 이렇게 같이 있어요. 이렇게 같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뭐라고 했냐면 이 K가 0하고 2분의 루트 2 사이라고 합니다. 맞죠? 2분의 루트 2는 얘네들이 만나는 게 4분의 파이니까 그렇겠죠. 그럼 거기서 2분의 루트 2라는 함수값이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삼각 방부등식에서도 말을 하겠지만 값을 못 구해요. A, B, C, D의 각각의 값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뭐예요? 문제에서 물어볼 수 있는 거는 교점의 개수라든지 아니면 X 좌표들의 합, 이런 거는 뭘 통해서 구할 수 있습니까? 주기성과 대칭성을 통해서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그 점을 활용을 해서 좀 구해보도록 하는데요. 네, 문제가 간단하네요. 여기 자체가 만나는 게 뭐예요? 4분의 파이죠. 맞아요? 네, 지금 뭐예요? 사인은 코사인이다. 그걸 푼 거죠. 그럼 탄젠트는 1이다 해서 4분의 파이. 그럼 여기가 뭐예요? 4분의 5파이겠죠. 맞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a 플러스 b라고 하면은 이거의 합은 뭐예요? 2분의 파이고, c 플러스 d의 합은 뭐예요? 2분의 5파이겠죠. 맞아요? 그러면 a, b, c, d의 전체 합은 무엇이다? 3파이니까 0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698은 뭐 그렇게 얘기를 해보고요. 자, 704 하기 전에 절대값 얘기 좀 해볼게요. 예.
이 절대값 처음에 이 fx 형태, 이거의 절대값, 이거부터 좀 얘기를 해보고 어저께 말을 했던 수치였던 대칭성, 주기성 이런 것들이 좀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인 함수요. 처음에 sin x의 절대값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함수가 원래는 이렇게 생겼죠? 맞아요? 원래는 양쪽으로 이렇게 한 주기씩 그리면 이렇게 되는데 저 아이가 주기가 아니, 절대값을 씌우면 뭐가 바뀌는지 한번 봅시다. 얘 이렇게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눈에 훤히 드러나는 게 있어요. 바뀌는 것만 적을게요. 두 가지 정도 바뀐다고 보시면 되는데 세 가지네요. 최소값 자체가 0으로 바뀌어요. 최대값은 1로 여전히 똑같은데, 그 다음에 주기가 몇이에요? 반띵 되네요. 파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대칭성도 바뀌어요. 기존에 삼각함 사인 함수 같은 경우에는 n파이, 0, 즉 뭐 0, 0, 파이, 0 이렇게 대칭이라고 봐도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y축 대칭으로 바뀌는 거죠. 맞아요? 자, 그런데 사인하고 코사인이 친구잖아요. 맞아요? 평행인 관계에서 나온 친구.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뭔 얘기를 할 수 있냐, 이 자체에서 코사인 같은 경우도 저 바뀌는 성질이 똑같습니다. 그런데 코사인은 애초에 그 뭐야, y축 대칭이긴 하죠. 이렇게 되잖아 원래. 근데 저걸 절대값을 씌우면은 어떻게 되냐, 뭐가 바뀌어요? 최대와 최소값 중에서 최소값이 바뀌고 그런 다음에 주기성이 바뀌는 거죠. 맞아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똑같아요. 0하고 1로 바뀌고 주기가 파이고 y축 대칭은 원래 코사인은 y축 대칭이었으니까 이해되세요? 자, 그런 다음에 탄젠트라고 하면은 탄젠트는 기본적으로 점근선이 핵심인데 이 점근선 사이 간격이 한 주기다, 그런 얘기도 어저께 했었고요. 이렇게 되는데 이걸 그림을 절대값을 씌워 보도록 합시다. 이거 그림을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이렇게 되죠. 그럼 이렇게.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최소값이 생겨요. 원래는 그 전에 없었는데 치역을 그럼 뭐라고 적으면 돼요? y가 0 이상 이렇게 적으면 되죠. 점근선 뭐예요? 안 바뀌어요. 주기 파이에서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그럼 뭐 변해요? 그렇죠. 대칭성이 변해요. 원점 대칭에서 y축 대칭으로 바뀝니다. 맞아요.
그래가지고 절대값을 씌우면은 지금 이게 코사인 x의 절대값이고 이게 탄젠트 x의 절대값 이렇게 되는데 이 정도는 좀 알아두셔야 되겠죠? 아시겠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 한번 이것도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뭐 얘기해보냐면 x에다가 절대값을 씌운 거예요. 자, 사인 절대값 x 이렇게 됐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얘는 뭐냐면 x축 x가 0 이상인 곳에선 그대로 그리고 그 다음에 y축 대칭시키세요. 그 소리잖아요. 그러면 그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그린 다음에 되게 내신스러운 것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 자체에서 어떻게 되냐, 이거 자체를 y축 대칭시켜요. 이렇게. 맞아요? 이해돼요? 그러면은 자, 보세요. 말로 할게요. 최대와 최소값 자체는 마이너스 1하고 1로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맞아요? 그럼 뭐가 변하는지 볼게요. 대칭성. 이게 뭘로 변하냐? y축 대칭으로 변해요. 자, 그런데 정말 치사하게 되는 게, 자, 이 함수 전체적으로 주기가 있어요? 주기 없어요. 이 그림하고 이 그림 다른 거예요. 맞아요? 근데 내신에서 진짜 치사하게 내대. X가 0 이상에서는 주기가 2파이다. 이건 맞아요. 그쵸? 다시 전체적으로는 주기가 없는 거 맞지? 맞아요? 근데 x가 0 이상에선 주기가 2파이다. X가 0 이하에선 주기가 2파이다. 구간 잘라서 보면 괜찮다 이거죠. 맞아요? 이해돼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코사인 얘는요 바뀌는 게 하나도 없어요. 얘는 안 내요. 왜냐하면 이거는 x가 0 이상에서 코사인 x잖아요. 그쵸? 근데 x가 0 미만에서 코사인 마이너스 x인데 그거 자체가 뭐예요? 코사인 x 그대로잖아요. 그쵸? 이해돼요? 코사인 같은 경우에 애초에 y축 대칭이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절대값을 안쪽에다 씌워봤자 바뀌는 사실이 하나도 없는 거죠. 맞아요? 그럼 탄젠트만 하나 그려보고 그 다음 본 문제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탄젠트 이렇게 되는데 여기 자체에서 이 그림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거를 무엇이에요? y축 대칭시키래요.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고, 맞아요? 그림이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럼 말로 하겠습니다. 최대와 최소 원래 없다는 사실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런 다음에 뭐예요? 주기가 깨지죠. 맞아요? 주기가 이건 뭐 더 잘 드러나는 것 같은데 얘하고 얘는 뭐예요? 다른 그림이에요. 맞아요? 이해돼요? 각 영역에서는 주기가 있다고 할 수 있겠지만, 맞아요?
음,
응, 그건 맞죠. 그 각 뭐 x가 파이 이상에선 주기가 파이다 이러면 맞는 소리긴 한데 함수가 전반적으로 주기를 갖고 있다, 그건 틀린 소리입니다. 그런 다음에 또 뭐냐, 여기서 대칭성 같은 경우에는 y축 대칭, 이 말은 맞습니다. 아시겠죠? 이해되세요? 뭐 이 정도는 그릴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704 보면은 기역 바로 틀린 거 알겠죠? 704번 얘기하는데 여기다가 704번 적어볼게요. sin x의 <laughs> 절대값, 아이코, 이거하고 이게 똑같냐? sin x의 절대값 이거죠?
음,
sin x 전체의 절대값 이거예요. 같지 않습니다.
음,
맞아요? 니은 너무나 쉬워요. 코사인 x 검은색하고 코사인 x 전체의 절대값하고는 같지 않아요. 이해돼요? 니은 틀려요. 그럼 답은 디귿일 텐데 디귿 한번 해볼까요? 사인을 파이만큼 평행 이동시켜요. 맞아요? 그럼 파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이렇게 되나요? 파이 이렇게 되죠. 그런 다음에 이걸 절대값 씌우래요. 씌워줍시다. 이렇게 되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 그림하고 똑같이 나오죠. 자, 근데 코사인을 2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하고 절대값을 씌우래요. 코사인 그래프 그려보도록 하는데 그거를 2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코사인이 원래 이렇게 생겼잖아?
음,
근데 이걸 2분의 파이만큼 땡기면 뭐가 돼요? 그냥 사인 되는 거지.
사인,
어이가 없네. 응. 사인 되는 거지. 그래프 자체가. 모양이 똑같죠? 식도 똑같고. 이걸 절대값 씌워요. 그러면 뭐예요? 똑같죠? 함수가. 맞아요?
음,
응. 그래서 답이 디귿입니다. 아시겠죠? 이해돼요? 응. 답이 3번. 응. 그래서 절대값 그래프 이거 6개 다 그려줬는데 한번 보시고요. 그래도 여름방학 때 한 거 좀 기억나요?
예,
여름방학 때 그래프 막 열심히 여러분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그려봐야지 도움이 됩니다. 응.
인서울 의대가 참 쉬운 게 아니구나. 그 어저께 왔던 방배킹 여동생이 진짜 잘하거든요. 진짜. 제가 방배킹 여동생을 중2 때 잠깐 가르쳤어요.
음.
방배킹. 그때 걔 뭐 하고 있었는지 알아? 실력정석 연습 문제 미적분 풀고 있었거든?
와우.
근데 어머님이 나한테 개별을 맡기셨는데 그냥 나는 서브였어. 그냥 대치동 학원 다니면서 대치동 학원에서 그걸 숙제를 내주는데 그냥 루틴이 없으니까 좀 내가 지루해한다 이래서 그 방학 때 여기 와가지고 그냥 문제 푸는 거 한 다음에 질문만 받아달래. 근데 한 두 문제씩 받았나? 한 문제, 두 문제. 맨날 드는 생각이 내가 돈을 받는 게 맞나? 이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잘 풀어. 그냥 애가 똑똑해. 되게 똑똑했어요, 지유. 근데 그런 애도 지금 이번에 사수에서 이화여대 의대를 가네 마네 이러고 있으니
아, 의대 목표예요, 지금?
그 현역 때 수능 개망해서 고대 갔고, 아 걔하고 평범한 애들하고는 기준이 많이 다르죠. 누군가에게 고려대는 꿈의 대학이지만 걔는 고려대를 생각도 안 했던 애고, 그래서 안 가고 그냥 등록금만 내놓고 붙여놓은 다음에 재수에서는 망해서 약대 붙고, 삼수 때는 지방의대, 거기 연세대가 원주에 캠퍼스 있는 거 알죠?
네.
예. 거기에도 의대가 있어요. 근데 걔네들은 약간 연세대가 담당하는 병원이 뭐예요? 세브란스죠.
네.
맞아요? 약간 서자 취급이라네. 그러니까 그 신촌에 연세대 본캠 있잖아. 그치? 거기하고 급 차이가 나죠. 너네 원주가 어디 있는지는 아냐? 서울이 여기 있고 강원도가 여기 있으면
이,
이즈음에 있어요. 엄청 멀지는 않아.
아,
엄청 멀진 않아. 근데 제가 지유가 이상한 게 아니라 이 동네 살던 애들이 지방대를 뭐 지유처럼 의대를 갔거나 아니면 뭐 국립대를 갔거나 그러면은 되게 적응 못 하더라고. 되게. 특히 서울 오랫동안 서울에서만 살던 애들은 그게 애들이 잘 못 받아들여. 아, 그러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인프라 이런 게 너무 차이가 크니까 <clears throat> 광역시 이런 데 가던 애들도 뭐 잘 못하더라고요. 자, 봅시다. 그 다음에 각변환 보면은 겨울방학 때는 각변환 왜 이렇게 되는지 좀 정석적으로 좀 잘 설명을 해주는 편인데 대부분의 아이들 반응은 알아야 되나요? 나한테 맨날 이 질문을 해. 그 다음에 선생님 저 야매 공식만 외우고 있어도 그 수능 때 문제 있어요 없어요? 이 말을 해요. 작년에도, 아니 올해도 그랬고 작년에도 그랬고. 그래서 사실 문제는 없어 이러면 에이 그럼 왜 설명해요? 자 패스 막 <laughs> 이러고 있어요. 자, 각변환 할 때 각변환 전에 이거 두 개는 알아둡시다. 각의 크기를 줄여요. 뭐예요? 주기성. 이거 두 개는 알아둡시다. 그런 다음에 이 정도는 각변환은 아니고 주기성으로 풀리는데 탄젠트는 무엇이에요? 반바퀴만 돌아도 기울기 똑같다고 했잖아요.
음,
맞아요? 이해되시죠? 그런 다음에 뭐예요? 대칭성. 뭘 처리할 수 있어요? 음각이요. 사인하고 탄젠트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가 튀어나오죠. 맞아요? 그래서 저 고1 때, 저희 때는 삼각함수가 고1 때 있었는데 <laughs> 저 그래서 고1 여름방학 때 막 4탄 4탄 이러면서 외웠던 것 같은데 그때는 막 혼자 그래프 이면지에다 얼마나 많이 그려봤겠어. 혼자 그려보면서 막 하다가 <clears throat> 그런데 고일까지는 먹히는데 공부하는 게 제 기억이 나는 게 여러분들로 따지면 대수 미적분이죠.
음,
저도 1, 2월에 그때는 수원수투. 그런데 그걸 아직도 기억나요. 겨울방학 때 못 끝내고 방학이 끝났었어. 과탐 4과목하고 수학 2과목을 혼자 다 해보려니까 안 되더라고. 국어 영어도 하면서. 그때 느꼈어. 그냥 남한테 이제 빨리빨리 배울까? 겨울방학 끝났는데 어쩌지? 늦었죠. <laughs> 아유, 그러면 안 되는데. 자, 그러면 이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건 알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 기억해 볼까요? 자, 각변환 우리 이거 왜 해요? 각을요, 0도하고 90도 사이에 우리가 알고 있는 각 사인, 코사인, 탄젠트 0, 30, 45, 60, 90은 알 거 아니야.
음,
맞아? 그것도 모르면 안 되고. 그래서 여기가 복잡해. 응? 여기가 복잡해. 그럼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이거잖아. 맞아요? 이해돼? 그럴 때 얘네들을 통해서 각의 크기를 줄이고 음수를 처리해. 그런데도 불구하고 해볼 만큼 했는데도 각이 안 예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우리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자, 보세요. 저기 괄호 안에 값을요, 2분의 파이, 이게 첫 번째 단계죠.
뿔마 세타 이렇게 돼 있는데, 응? 이거에 대해서 제가 겨울에 열심히 설명을 해요. 이게 n이 짝수일 때 왜 이렇고 n이 홀수일 때 왜 이런지 누구도 관심 없지만 지금은 제가 그냥 양의 공식 이러면서 외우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n이 짝수면 사인 이거 덩어리 지저분한 거는 사인 세타로. 자, 들어봐. 자, 여기 마이너스는요? 막 2분의 3파이 빼기 세타면요? 신경 쓰지 마. 응? 그냥 무조건 세타야. 알겠어? 어. 애초에 공식이 그래요. <clears throat> 코사인도 껍데기 뭐야? 그대로. 탄젠트도 껍데기 뭐야? 그대로. 근데 홀수야. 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뭐 이렇다고 해봐. 그건 홀수잖아. 그럼 어떻게 돼? 껍데기 바꿔. <clears throat> 껍데기 바꿔요. 응. 얘는 뭐야? 역수로 바꿔. 각변환 잘 모르겠으면 이 내용하고 이 내용으로 다 뚫리니까요. 알겠어? 이렇게 해. 맞아? 그런 다음에 두 번째, 부호는 뭘 따라가? 원래 거 부호 따라가. 복잡한 거.
음,
원래 거라는 게 복잡한 거야. 복잡한 거, 복잡한 원래 거와 같음. 원래 거와 같음. 근데 여기서 주의. 주의. 반드시 세타는 예각 취급이야. 뭐 문제에서 너네들이 헷가닥 하는 게 세타는 제 3, 4분면의 각이다 이러면은 3, 4분면? 180도하고 270도? 어? 그러면 그것까지 감안하지 마요. 애초에 공식이 근본이 없어. 맞아? 무조건 예각 취급해요. 알겠어요? 이해돼요? 자, 그럼 그걸 기반으로 해서 이 공식과 각변환, 대칭성 얘네들을 기반으로 해서 708번 풀어볼게요. 좀 기억이 나길 바랍니다. 사인 3분의 2파이 120도죠? 그러면 이거잖아. 돼? 얘들아? 홀수지? 맞아? 홀수. 껍데기 바꿔. 껍데기 바꿔. 그 다음에 선생님이 부호 원래 거 따라가는 게 뭔 소리야? 얘들아 봐봐. 120도면 대충 이렇지. 맞아?
음,
이거 뭐야? Y좌표지. Y좌표 따라가라니까 뭐야? 플러스. 이해돼? 기억나셔야 돼.
음,
탄젠트는 선생님 이렇게 좀 절묘하게 한번 해볼게요.
탄젠트는 주기성에 의해서 파이 빼도 되죠. 맞아? 이해돼? 어이쿠, 너무 좋아. 마이너스 빠져나오잖아.
음,
맞아? 그러면 뭐가 좋냐? 탄젠트 30도 되잖아. 이해돼요? 그럼 탄젠트 30도는 뭐야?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지. 얘는 2분의 루트 3이고. 따라왔어? 돼요? 근데 봐봐. <clears throat> 코사인 마이너스 3분의 13파이는 코사인 3분의 13파이고, 이거는 얘들아 봐봐. 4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잖아. 이해돼? 그럼 4파이 뭐야? 날려. 이해돼? 4파이 날리면은 날먹이네? 2분의 1. 돼요? 응. 탄젠트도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이번엔 이렇게 해볼게. 각변환 한번 해줄게. 탄젠트 4분의 3파이야. 그러면 아니 4분의 7파이야. 그럼 이렇게 되지. 날려. 얘들아 봐봐. 이거지. 맞아? 홀수야. 껍데기 바꿔. 껍데기 어떻게 바꿔? 역수로 바꿔. 그런 다음에 부호는 원래 뭐야? 4분의 3파이니까 이렇게 되지. 맞아?
음,
눈 떠. 탄젠트가 뭐야? 기울기지? 음수네. 그럼 마이너스. 그러면 뭐야? 마이너스 1. 이해돼?
음.
맞아? 각변환 우리 이렇게 했었지. 지저분한 거 내가 아는 각으로 돌려야 돼. 선생님, 사인 120도 정도면 상식 아니에요? 네. 사실 180도까지는 상식적으로 바로바로 튀어나오길 바래요. 자, 그럼 답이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각변환 중요하죠? 그런 다음에 714. 이런 건 714. 자, 이렇게 말을 할게요. 수능평가원 모의고사에는 안 나온다고 보셔도 거의 무방해요. 근데 내신에는 너무너무 잘 됩니다. 그럼 제가 714 같은 거에서는 이런 <clears throat> 말이 드리고 싶어요. 뭐가 핵심이냐? 더하거나 곱해서 90도 나오는 게 핵심입니다. 더하거나 곱해서 90도 이러면은 각변환이 되거든. 얘들아 봐봐.
사인 제곱 10도. 와, 너네 아니? 모르잖아. <clears throat> 80도 몰라요. 이거 몇 개 있어? 9개 있다. 그럼 여기서 좋아. 많이 쳐줘서 3개는 안다. 30도하고 60도하고 90도. 얘네 3개는 알지? 나머지 뭐야? 모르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더해서 90도인 거에 집중해줘. 이해돼요? 너네 많이 졸렸니? 졸려? 많이 졸려요? 준영이 눈 풀렸는데. 오늘 진짜 이게 좀 여러 텀에 나눠서 해야 되겠군요. 와, 확실히 그래프가 빡세다. 조금만 더 한다면 쉴게요. 사인 제곱 세타에다가 사인 제곱 2분의 파이 빼기 세타. 이거하고 이거 이런 거 맞아요? 더해서. <clears throat> 그러면 이런 거 나중에 암산돼야 된다. 근데 해볼게요. 또 우리 연습 삼아 이렇게 적을게. 그러면 홀수네? 맞아요? 홀수네. 껍데기 바꿔. 선생님 여기 마이너스잖아요. 아유, 신경 쓰지 말라고 했어. 그냥 뭐야? 그냥 세타인 거야. 이해돼요? 그냥 세타. 게다가 얘들아 제곱이잖아. 제곱이면 부호 체크해야 돼, 안 해야 돼? 원래 시험 볼 때 할 필요 없는 거야. 왜 해? 바보 같아. 그럼 하면 안 되는데 저는 설명충이다 보니까 지금 설명해 볼게요. 또. 자, 봐봐. 세타 뭐라고? 무조건 예각 취급. 맞아? 애초에 90도에서 빠꾸쳐, 빠꾸쳐. 눈 떠. 그래, 눈 떠. 이 점 Y좌표가 Y좌표 원래 거 따라간다고 했어. 플러스지. 맞아? 이렇게 되지. 맞아?
음,
그런데 그걸 제곱하래. 야, 너희들 삼각함수에서 저번에 배운 공식 딱 두 개. 그럼 이거 보고 1인 거 모르면 대가리 총 맞은 거. 맞죠? 이해돼요? 그럼 얘들아 봐봐. 10, 80, 20, 70. 사인 말하는 거야. 40, 50. 이렇게 다 두 개씩 세트잖아, 얘들아.
음,
맞아? 한 세트당 몇 나와? 1 튀어나와. 맞아요? 그러면 4에다가 맨 마지막에 사인 제곱 90도는 뭐야? 1이잖아. 이해돼? 그래서 답이 5네. 5.
어,
이해돼요? 맞아요? 좋아요. 자, 717 하고 721까지 보고 잠깐 끊었다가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는 스트레이트로 달릴게요. 이제 진짜 기본 골격되는 내용들을 거의 다 설명을 한 것 같아. <clears throat> 자, 도형에서 활용인데 뭐 얘기할 거 많은데 도형 얘기하다 보면 끝이 없으니까 이따가 뭐 얘기 나오면 또 하고요. 우리 사람이면 AB가 지름이면 이게 90도라는 건 알아야 돼.
음,
맞아? 사람이면. 그러면 뭐야? 알파 더하기 베타가 2분의 파이지? 그럼 코사인. 내가 이거 이렇게 볼게. 이렇게 되잖아. 맞아요? 홀수네? 홀수. 각변환 해야지.
음,
사인 베타. 베타가 실제로 예각이기도 한데 무조건 뭐야? 예각 취급.
음.
90도에서 또 돌아가. 얘들아? 비점 뭐야? X좌표. 음수지?
네.
X좌표 원래 거 따라간다고 했잖아. 원래 거. 마이너스.
아,
됐지? 이제 그럼 우리가 아는 만만한 각으로 갔다. 이게 4지? 그러면 사인 베타 이렇게 돌려요. 그럼 답이 마이너스 4분의 3. 따라왔어? 이해돼? 응. 자, 우리 어려운 얘기 기본 골격은 이제 다 했고요. 이제 짜잘짜잘한 얘기 좀 하겠습니다. 최대와 최소. 자, 봅시다. 우리가 주로 사인하고 코사인 이런 거 주로 나오는데요. 탄젠트 같은 경우에는 범위를 제한을 반드시 줘요.
음,
왜냐하면 사인, 코사인은 별다른 말 없으면 뭐야? 치환하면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이잖아.
음,
걔 힘 약한 애야. 근데 탄젠트는 별말 없으면 미쳐 날뛰어. 점근선 때문에. 맞죠? 이해돼요? 그런데 치환을 할 필요도 없을 때가 가끔 있어요. 이 대표 유형처럼. 선생님, 이거 범위 나눠야 되잖아. 아유, 바보예요. 코사인 제일 커봐야 1 아니야?
음,
맞아? 코사인 빼기 2 저거 뭐야? 항상 음수야. 맞죠? 항상 음수. <clears throat> 그럼 마이너스 달고 나오자. 이렇게 되지. 근데 여기서 최대와 최소의 합이 0인데 이건 어저께 정리 많이 했는데 그것까지 갈 필요도 없네. 코사인 최대 1이니까 최대값 자체는 k 빼기 1. 코사인 자체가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인가 최소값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죠? 그럼 얘네들이 더하면 빵이래요.
음, 음.
그럼 k가 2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돼? 맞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 잠깐 끊었다가 그 다음부터는 대표 유형 쭉 다 달릴게요. 좀 자요. 넌 핸드폰 하지 말고.